네, 오늘은 피아노 오 분 레슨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자, 왼손과 오른손 바로 이어서 칠게요. 그리고 어, 지난번까지는 검은 머리에 기둥 있어서 한 박자였죠? 그리고 어, 이분음표 하얀 머리에 기둥인 두 박자 연속, 두 박자도 배웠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하얀 머리에 점이 있는 거, 여기도 하얀 머리 점이 있는 이분음표, 점 이분음표 세 박자를 공부할게요. 점 이분음표입니다. 얘 이름이요. 세 박자고요. 자, 왼손이랑 오른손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손부터 할게요. 잘 보이시나요? 악보 없으신 분들 이걸로 그냥 하시, 같이 하시면 되세요. 미, 파, 솔, 미. 하나, 둘, 셋. 다시 해볼게요. 둘, 셋. 그 다음에 오른손은 도, 둘, 셋. 도, 둘, 셋. 예. 이거를 손 모양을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왼손부터 할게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솔, 둘, 셋. 그 다음에 오른손이요. 둘, 셋. 다시요. 둘, 둘, 셋. 네, 십일 번 했고요. 다음에 자, 십이 번 안 하고 비슷합니다. 그리고 십삼 번 오늘은 오른손 왼손 같이 연주하는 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두 손으로요. 두 손으로 같이. 자, 보시고요. 도, 레, 미, 파, 솔, 둘, 셋, 넷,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넷. 그 다음에 오른쪽 볼까요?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네, 밑에 피아노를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 이름은 제가 책을 보면서 불러드릴게요. 자, 시작. 도, 레, 미. 아이고, 아이고, 다시 잠시만요. 카메라가. 다시요. 시작.
다시 할게요. 도, 레, 미, 파, 솔, 둘, 셋, 넷, 파, 미, 레, 도, 둘, 셋, 넷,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네, 여기서 조금 멀리서 한번 또 확인해 볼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레, 미, 파, 솔, 둘, 셋, 넷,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넷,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네, 어, 볼륨을 조금 낮춰서 어, 제가 계이름을 다시 불러드려 볼게요. 같이 해보겠습니다. 같이 도로요. 도, 레, 미, 파, 솔, 둘, 셋, 넷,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넷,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도, 레, 미, 파, 솔, 둘, 셋, 넷, 파, 미, 레, 도, 둘, 셋, 넷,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둘, 셋, 넷. 책을 한번 보실게요. 악보를 보시고요. 제가 피아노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네.